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유월 십이일 오후 열 시 반을 넘어가고 있고, 네, 오늘 레이븐 코인이 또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까지 여기 정확하게 찝었는데, 네, 제가 저희 텔-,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소통방을 통해서 알려드렸었죠. 네, 보시게 되면 이제 레이븐 코인, 네, 물리신 분, 재매수하신 분들 삼십이 점 팔에서 삼십삼 노려봐라고 제가 알려드렸었습니다. 삼월 팔일에 알려드렸었죠. 네, 그래서 보게 되면 지금 제가 며칠 전에도 이 추세선 여기 크게 보게 되면 여기 추세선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보게 되면 이때 상장빔 정확하게 맞추고 그 다음 네, 유월 팔일에도 이렇게 여기 목표가 알려드렸는데, 네, 오늘 삼십삼 점 삼까지 갔어요. 제가 삼십이 점 팔에서 네, 삼십삼까지 노려봐라고 했는데 조금 더 넘어서 갔다가 다시 내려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실시간 브리핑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네, 오늘만 해도 지금 여기서부터 해서 백이십일 선 지지받는 구간부터 해서 팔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어요, 지금. 그쵸? 제가 언제 알려드렸냐 보시게 되면 여기 제가 유월 칠일에 영상 보게 되면 여기 보이시죠? 이 선, 네, 여기를 따라서 여기 백이십일 선 지지받는 거를 보고 여기만 깨지 않으면 더 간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전부터 제가 레이븐 업비트 이거 상장 정보 미리 받아봤다고, 찌라시 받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런데 정확하게 저희 소통방 분들 다 잡아가지고 상장비 엄청나게 크게 노렸습니다. 그쵸? 네, 그러면서 지금 이렇게 찍고 지금 다시 내려왔는데 이렇게 돼버리면, 네, 이렇게 돼버리면 지금 다시 내려갈 수가 있거든요. 일단 여기 육십일 선을 잘 지켜야겠죠. 네, 네, 한 시간 봉, 한 시간 차트 육십일 선, 이동평균선 육십일 선. 이게 잘 뭔지 잘 모르시겠다면, 네, 실시간으로 제가 네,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타점 같은 거. 네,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이육오구 사구공사로 레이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무료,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타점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 소통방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유월 달에 이제 빅 이벤트도 있기 때문에 네, 참여하셔서 확인하시기 바라겠고, 네, 그리고 혹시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분, 이런 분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이렇게 레이븐 코인처럼 제가 미리 상장 정보 알려드립니다. 제가 찌라시를 통해서. 네, 그래서 이제 폭등 나올 코인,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 이런 거 추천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얼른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최근에도 이제 엄청나게 제가 이거 미리 잡아드렸었죠. 페이콘이라든지, 네, 지금 네, 많이 잡아드렸었습니다. 네, 지금 보게 되면 컴투스 홀딩스 같이 이렇게 엑스플라, 엑스플라 만든 회사죠. 네, 상한가 치고 또 이렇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다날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를 두 번 쳤어요. 그러면서 네, 페이코인이 네, 두 배가 넘게 올랐죠. 하, 이틀 만에 두 배하고도 네, 반이 삼, 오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바닥에서 잡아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네, 이런 종목들이 왜 올랐냐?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네, 이재명 대통령의 이제 그거, 그거였죠. 대선 공약이었죠. 그러면서 오늘에도, 오늘도 민주당 이재명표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제도권 첫발이라고 나와 있죠. 네, 다, 다 찬성했다고 지금 디지털 강국 만든다고 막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뭐 이제 그 전에부터 서클에서 유에스디씨, 네, 나스닥 상장하면서 네, 거기서 엄청 올랐어요. 네, 엄청 오르고 네, 주목을 받게 되면서 지금 네, 그런 종목들 제가 다 잡아드렸었습니다. 언제 잡아드렸냐 보게 되면 네, 한 달이 넘었어요. 한 달이. 한 달 전부터 이제 제가 네, 페이코인 폭등 전에 잡으세요. 민, 민주당 국회의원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목 하면서 제가 알려드렸었습니다. 네, 민주당 정치 관련 코인 하면서 제가 썸네일에도 박아놨죠. 네, 이재명 얼굴도 박아놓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보 미리미리 받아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때만 해도 구십 원대, 구십 원대였어요.
오후 세 시 반을 넘어가고.
구십 원대. 구십 원대였습니다. 네, 이렇게 정보 미리미리 받아가시는 거 추천. 바닥에서 항상 잡아가세요. 바닥에서. 네, 그리고 이제 보게 되면 레이븐코인 네, 좀 더 내려와서 조정받고 또 갈 수 있거든요. 네, cup and handle 패턴으로 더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아직은 희망의 끈 놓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물리신 분 있다면 제가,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 최근에도 물리신 분 저한테 문자들 많이 주셨죠. 네, 그런 분들 다 차, 탈출시켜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네, 이제 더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